체지방 감소, 유산균 다이어트 비에날신입니다. 배우 김희선 씨가 광고 모델인데요. 누적 판매가 1200만 개를 돌파했습니다. 대단하죠. 국내 최초 다이어트 유산균 체지방 감소 기능성 원료입니다. 하루에 2캡슐 먹으면 장 건강 확실하고 다이어트 성공합니다. 이봉규 TV 특가 판매합니다. 전화하십시오. 다음 그 기사 하나 띄워줘 보세요.
네.
아니 이것도 또 웃기는 게 그 한동훈은 또 김대남 그 사퇴한 거, 김대남이 어저께인가 오늘 사퇴하니까 또 용납 못한다, 필요하면 법적 조치한다.
네.
이건 또 왜 이러는 거예요?
아니 근데 지금 우리 한동훈 대표님은 본인이 그 지위가 뭔지를 잘 모르시거나 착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게.
네, 뭐 그 지금 총선 백서 관련해서 예를 들어서 총선 백서 관련해서 본인의 이미지 여론조사를 했다라는 게 밝혀졌는데 그것이 이제 밝혀진 경위가 이상규 당협위원장 때문이라고 이제 얘기를 뭐 운운하면서 감찰을 하겠다고 대놓고 이렇게 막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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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게. 예.
근데 이제 당에서 감찰한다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그러게 난 그것도 처음 들어봐.
네.
어.
아니 뭐 정부 국가 정부기관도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검찰에 있던 그 몸에 밴 게 아직 그게 때를 못 벗었나 봐요. 어,
네, 그러니까 뭘 어떻게 감찰을 하겠다는 거예요?
어,
네, 그리고 이 당이 한동훈 개인을 위한 당이 아니거든요.
그렇지. 어,
네, 근데 지금도 방금 또, 그 당대표실에서, 국민의힘 공보실에서 기자들한테 금방 알림 문자 또 돌렸거든요.
음, 음. 뭐라고?
근데 뭐라고 돌렸냐면 일부 인터넷 매체에서 김대남 씨의 발언을 빌려 한동훈 당대표가 김건희 여사에게 무릎 꿇고 사과했다고 언급했는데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음.
라고 국민의힘 공보실에서 대대적으로 문자를 돌렸어요.
<laughs> 야, 이거, 이,
근데 이게 얼마나 모순적이냐면 보세요.
음, 음,
김대남이라는 사람이 서울의 소리 이명수하고 통화를 한 게 딱 봐도 우리 같은 사람들이 보면 딱 봐도 아유 허세 어지간히 부렸네.
예, 음,
대통령 출신이니까 뭐 이러쿵저러쿵 썰 풀고 본인의 어떤 공천을 못 받은 것에 대한 서운함을 드러내고 뭐 형 동생끼리 속 얘기하고 뭐 이런 거거든요, 그냥.
예, 음, 예, 예,
근데 그것에 발끈해가지고 이건 그 김대남의 발언의 주요 요지가 지금까지 드러났던 게 김건희 여사가 한동훈을 겁나게 싫어한다.
음, 음, 음,
그리고 그 대통령실에 있는 그 김대남 본인이 이명수랑 짜고 한동훈에 대한 음해를 하는 뭐 이런 거 기사를 나게 한다거나 공작을 펼쳤다라고 하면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막 난리가 났었거든요, 지난주 내내.
음, 음. 예.
네, 근데 누가 봐도 신뢰도가 떨어지는 얘기잖아요, 김대남.
그러게. 예.
네, 그냥 혼자 한 얘기잖아요. 혼자 썰푼 거거든요.
예.
네, 그 전언이기도 하고 그냥 김건희 여사님과는 전혀 무관한 얘기라는 것을 김대남 본인이 얼마나 낯뜨겁겠어요.
음, 음,
지금 그런데도 밝혔단 말이에요.
음, 음,
네, 그런데 그것을 굳이 그런 허언이나 허세 발언을 굳이 믿으면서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 용산이 자기를 그렇게 배제하고 막 미워하고 짓밟으려고 좌파 언론과 그렇게 했다니 개탄스럽다는 식으로 막 피해자임을 어지간히 드러냈는데 이제 와서는 그 또 통화 녹음 중에 한동훈 대표와 김건희 여사한테 무릎 꿇고 사과했다라는 또 이런 발언이 나오니까 이제 와서는 또 그게 전혀 사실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예. 음, 음. <laughs>
아니 그러면 하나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김대남 말이 믿을만 하다는 거예요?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러게.
선택적인 거예요? 김건희 여사랑 용산에서 그 한동훈을 미워한다. 그래서 어떻게 좀 나쁘게 좀 어떻게 해보려고 좌파 언론에다가 뭐 이렇게 이러쿵저러쿵 얘기했다. 요거는 믿고 철석같이 믿고 본인이 피해자라고 막 호소하고, 한편으로는 한동훈이가 김건희 여사한테 사과했다, 무릎 꿇고 사과했다.
음, 음, 음,
이런 말은 또 전혀 허위 사실이다.
음.
이렇게 즉각 대응하고. 아니 그러면 또 화자가 똑같은데 화자가 김대남이잖아요.
예.
같은 화자가 얘기를 하는데 어느 하나는 자기가 피해자로 보여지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는 막 진짜 난리를 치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감찰해야 된다,
음. <laughs>
용서를 할 수가 없다, 묵과할 수 없다, 그냥 넘어갈 수 없다, 심각하다, 막 이렇게 본인이 온갖 피해를 막 호소를 하면서 어느 하나는 사실이 아니다.
음, 음, 음,
아니 같은 화자가 한 말을 두고 어느 하나는 정말 극강의 신뢰를 가지고 대응을 하고 어느 한 발언은 또 허위 사실이라고 하고, 이게 일단 앞뒤가 맞습니까?
음. 예. 선택적으로 받아들이는 거지. 자기 편한 대로.
네, 본인이 서울의 소리 더탐사 그 첼리스트 그런 허위 공매 공작을 당해봤잖아요.
예.
그리고 그 허세 부리는 발언들 가지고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 막 소문으로 가짜뉴스로 돌아다니는 것에 대한 피해자잖아요.
음, 음. 그러게.
그러면 그냥 이명수 기자랑 김대남이 한 얘기도 딱 봐도 자기들끼리 그냥 썰 푸는 건데 거기에 무슨 큰 의미를 더 가지고 일부러 피해를 호소하고 막 더 일을 더 키우고 좌파 언론에 발을 맞추고 거기에 맞춤형으로 반응을 해주는 건 한동훈 대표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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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게.
별일 아니고 아, 저 해프닝이네요 하고 웃고 넘기면 끝날 일을
음,
일주일 내내 막 피해 호소하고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이제 이명수가 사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이제 한동훈이가 김건희 여사님한테 무릎 꿇고 빌었다라는 걸 또 이제 오픈을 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그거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하면 한동훈 대표는 완전 그 자체로 스텝이 꼬이는 거죠.
그러게. 예.
네, 얼마나 우스워집니까? 좌파 언론에 놀아나는 건 한동훈 대표예요.
음. 예, 아니 근데 한동훈이 저 김건희 여사한테 무릎 꿇고 사과한 거는 그건 진실이야?
전혀 사실 아니겠죠.
<laughs> 그러니까.
사과를 할 사람입니까? 네, 사과를 할 사람도 아니고, 네.
근데 아니 서울의 소리는 이걸 왜 이렇게 또 거짓말을 했겠지?
김대남 그분이 이제 제가 볼 땐 약간 허세 부리고 또 썰 푼 것 같아요.
예. 아, 허세. 예.
썰 푸는 거를 또 아니 이명수 입장에서는 가만히 앉아서 이쪽 던져서 이간질 한번 하고 저쪽 던져서 이간질 한번 하고 얼마나 재밌겠어요.
음, 음. 그러게. 예.
거기에 열을 올리지 말고 그 낚시질에 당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게 국민의힘 우리 추경호 원내대표를 비롯한 중진 의원님들의 나 용산의 입장이었거든요.
너, 음. 아이고 참 답답하네. 예.
네, 근데 한동훈 대표는 이준석이랑 똑같아요.
그러게.
그냥 뭐 조금 썰 나온 거 가지고 거 봐라 그럴 줄 알았다. 나를 뒤에서 이렇게 음해하는 세력들이 있었구나.
음.
그게 용산과 관련이 있었다. 어쩐지. 여러분, 국민 여러분, 나 피해 입었어요. 나 약자예요. 용산이 나를 이렇게 음해하고 탄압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음.
민주당 여러분, 탄핵하실 때 참고해 주세요. 이렇게 공천 개입하고 당무 개입하고 저를 직접 짓밟으려고 한 게 바로 용산입니다. 김건희 여사입니다. 이러고 앉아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러게.
아니 딱 봐도 해프닝이고 아니 정치 아니 정치 뭐 하루 이틀 했죠. 참 한동훈 대표는 그래도 특수부 검사를 했으면 네?
음. 특수부 검사의 경력이 전혀 도움이 안 돼.
굵직굵직한 사건
이 정치는 정치 짬밥이 좀 있어야 돼요.
네,
이런 것도 못 하잖아.
그러니까 두뇌 싸움에 대해서 밀리지 않을 텐데 저런 헛소리하고 막 게임하듯이 정치하는 저런 그 공작하고 기획하고 하는 저런 좌파 언론들의 낚시질에 왜 일부러 걸려드냐고요.
음. 그래. 그러니까 실력이 우리가 그동안 너무 한동훈에 대해서 과대평가했던 것 같아요.
네.
실력이 너무나 일천한 것 같아.
아니 근데 그렇다기보다 실력은 당연히 그런데 지능적으로 본인이 언더독, 우리 국민들의 어떤 언더독에 대한 그런 언더독.
예. 어. 이해도가 없어, 전혀.
네, 근데 그 국민들은 이제 우리나라는 피해자다, 약자다, 을이다라고 하면 일단 마음을 주고 보거든요.
음. 예, 그렇지.
이준석이가 대통령에 대해서 구도를 짠 게 다 그런 구도예요.
음,
어제 오늘인가 또 태평로 조선일보에서 또 그런 식으로 나왔던데 이준석 당대표를 찍어내기 위한
음, 음.
용산이 문제라는 식으로 또 사설을 썼던데 그게 이제 이준석이 프레임을 잡는 각을 잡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어.
핍박받고 탄압받는 정치권에서는 핍박받고 탄압받고 내쳐질수록 어떤 정치 명분도 생기고 그리고 또 인지도도 올라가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렇게 해서 대통령이 된 게 뭐 의도한 건 아니지만 운명처럼 대통령 된 게 윤석열 대통령이잖아요.
예. 그러게, 예.
문재인 정권한테 탄압받고 정의를 세우다가 소신 지키다가 오히려 찍어내기 당하고 추미애한테 괴롭힘 당하고 그러면서 정치적으로 성장을 급격하게 했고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받은 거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것을 인위적으로 그 모양새를 인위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게 이준석과 한동훈이에요.
음, 음, 음,
없는 핍박, 없는 탄압을 자기들이 셀프로 저렇게 만들어요. 그것도 어디서?
음.
당내에서.
그러니까.
네, 그것도 누구한테? <laughs> 대통령한테. 아, 이게 말이 되는 소리를 하냐고요.
이게 이준석을 벤치마킹 하나, 한동훈이? 그걸 이준석이 성공했다고 보나?
벤치마킹일 수도 있고 비슷한 식의 정치 조언을 그 어떤 그런 뭐 기획을 해주는 네, 부류가 기본적으로 김경률, 진중권 여기가 네, 다 김종인과 한통속들인 사람들이잖아요.
예. 받는다. 그러네. 어. 아, 그러니까 둘을 뒤에서 조언해주는 그룹이 이준석과 한동훈을 조언해주는 그룹이 겹치네.
네.
그러니까 그 요따오 피해 호소하고 <laughs> 윤석열 밟으면 뜬다 뭐 이거 똑같은 전법으로 나오네.
네, 그렇죠. 네, 그런 구도를 이제 역사적으로 그렇게 뭐 피해를 받고 단식을 하고 뭐 이렇게 혁명을 일으키는 것처럼 그게 어떤 대단한 투쟁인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는 구도가 굵직굵직한 정치인들 사이에서 있었거든요.
응, 음, 예. 그러니까 예.
그것을 저렇게 가볍디 가벼운
음.
생각을 가지고 하는 게 진짜 큰 문제입니다.
아, 그러네요.
네, 네,
아, 지지, 예. 아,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김소연 변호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우리 김소연 변호사 잘 정리해 주셨는데요. 그래도 김소연 변호사는 생각보다 나이도 좀 있고요. 그다음에 정치에 뭐 시의원, 구의원 이쪽서부터 그래도 국회의원도 여러 번 도전해보고 이래서 정치권의 밑바닥의 움직임을 한동훈보다는 훨씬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아주 한동훈에 비하면 훨씬 고수예요. 네. 마치겠습니다.